그것이야. 개발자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돈도 지급하면서 98%의 확률로 퇴짜를 맞으실 거예요. 네가 주는 푼돈을 받고 팀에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저는 유튜브 하는 대표. 뭔 소리야.
하윤 꿀팁!
팀빌딩. 제가 어제 그 스타트업이라는 그 드라마가 요즘 엄청나게 핫하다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수지님. 아, 예뻐. 너무 예뻐. 남주혁님. 그분도 예뻐. 아, 나 예쁜 사람 좋아해서. 하여튼 그분들 두 분이 나오신다는데 그거를 제가 보진 못했고 대충 들었어요. 근데 거기에 남주혁 씨가 개발자라면서요. 그것이야. 팀에는 개발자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저희처럼 기술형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뭐 플랫폼 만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개발자가 팀에 있어서 뭔가 테크를 좀 맡아주시는 게 정말 여러모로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경영 전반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있어야 대표직을 하거나 아니면 좀 옆에서 이렇게 좋은 의견을 이렇게 고견을 좀 주는 사람들 뭐라 그래 그거를? 사또가 있으면 이 방에 있는 것 마냥 좋은 조언들을 좀 잘 해줘서 좋은 방향들을 좀 잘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그 팀에 있으면 제일 좋지만, 일단 맨 처음에 스타트업 만들 때 돈이 막 넘쳐나가지고 막 한 몇십억씩 가지고 시작하면 뭐 팀 굉장히 완벽하게 만들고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스타트업은 찢어지게 가난해요. 막 되게 자신이 재직을 좀 해가지고 돈을 좀 모았다가 시작한다 하더라도 그래봐야 몇 천이야. 뭐 몇 억씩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몇 천만 원이라고 하면 이거 되게 커 보이지만 사실 사업할 때는 정말 코딱지만한 돈이라서 얘를 가지고 존버를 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균형이 잘 맞아야 돼요. 그래서 개발자가 있으면 제일 좋고, 그리고 대표자는 경영 전반에 대한 좀 이해도가 있고, 스타트업 모르면은 좀 배우면 되거든요. 그렇지만 경영 전반을 좀 잘 알고 스타트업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고, 그리고 개발자 있으면 제일 좋고, 기획 개발을 좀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개발자가. 근데 개발자분들이 거의 다 기획을 잘 안 하시는데 기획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개발자면 정말 베스트. 그리고 회계 쪽을 좀 알아야 좋은 것 같아요. 운영 쪽을 좀 해보신 분들 이렇게 있으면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4명. 디자이너 있으면 제일 좋고, 이 4명 중에 1명. 저희 팀은 제가 대표고 경영학과 전공이고, 저는 일단 기본 그냥 데이터랑 기획, 완전 기획 쪽에 완전 치중돼 있는 사람이고, 또 한 명이 기획자, 겁나 기획하는 사람, 그리고 또 한 명은 디자이너, 또 한 명은 검수 능력자. <laughs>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여기 개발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개발 때문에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엄청, 엄청, 엄청. 팀빌딩 이렇게. 근데 만약에 뭐 본인 혼자다, 나 개발도 하는데 기획 조금 하고 그렇다 하면은 경영 수업 조금 받으시면서 뭐 온라인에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좀 배우시면서 하시는 게 어떨까. 잡스형도 뭐 개발자였고, 저는 유튜브 하는 대표입니다. 뭔 소리야.
만약에 우리 팀에는 개발자가 없다, 개발자 없는데 어떡하냐, CTO 없다 이러면은 우리도 CTO 없어요. 저희도 없습니다. 네. 근데 없는 그런 초기 스타트업을 위해서 그분들은 아마 외주 용역을 쓰실 거예요. 눈탱이 맞아가면서 또 말도 안 되는 돈 또 지급하면서 또 막 용역 내고 또 용역한테 질질 끌려 다닐 거야. 그러면서 막 울고 계신 분들 여기 되게 많죠. 없어? 나 그랬거든. 저는 그랬고, 용역업체는 대표가 까막눈이다. 그러니까 개발 까막눈이면 정말 갑질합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거를 백단에서 어떻게 설계했는지 여러분 알 길이 없잖아. 근데 진짜 이런 건 낙서도 봤어. 누구누구님 뭐 바보, 누구누구님 코수염 막 어쩌고 이런 걸. 그 개발 백단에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코딩에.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래서 뭐 무슨 자기네들이 여기서 놀았어. 그러니까 개발 이거 하면서 논 거야 막. 그러니까 개발 이렇게 코드를 그냥 다 갖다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어디서 코드를 그냥 다 갖다 붙여가지고 코드가 엄청 무거워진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저희 프로그 나올 때 베타 버전 몇 기가였는 줄 알아? 나 2기가짜리 받았어. 그 나는 이게 내가 게임을 개발한 건가? <laughs> 그 생각을 조금 했었어. 그러니까 막 이렇게 되지 않으시려면, 진짜 제가 겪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시려면은 소통을 굉장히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달 체계나 내가 이게 끝나고 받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문서로 명확하게 하시고, 그리고 백단에서 이게 데이터를 이걸 어떻게 명칭을 명명을 했는지도 다 문서로 받으세요. 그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좀 잘 되는 용역업체를 선정하시고, 만약에 그냥 막 되게 디자인 화려해, 막 되게 잘 뽑을 것 같아, 너무 잘할 것 같다, no야. 그게 겉은 화려하게 만들 수 있지만 속알맹이가 정말 쓰레기일 수 있어요, 여러분. 2기가짜리 받기 싫으시면 잘 걸르시는 눈이 좀 필요하고, 정말 많은 용역업체랑 많이 인터뷰해 보시고 또 정말 까다롭게 골라주세요. 시간에 쫓겨서 또 뽑지 말고. 저희가 또 되게 시간에 쫓겨가지고 막 뽑느라고 굉장히 실수를 많이 했었거든요. 팀이 커지면 커질수록 또 제일 중요해지는 게 소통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팀이 되게 작을 때는 뭐 누구랑 누구랑 조금 막 약간 의견 마찰 있어갖고 좀 싸워. 그러면은 저녁에 그냥 뭐 맥주 한잔 합시다 하면서 뭐 맥주 먹으면서 좀 풀릴 수가 있는데, 팀이 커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온갖 얘기가 돌고 돌아서 왜곡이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또 막 싸움 나고 또 막 그래요. 특히 우리가 비판하는 일이 되게 많거든. 우리 거의 뭐 대놓고 너 이거 틀렸음, 너 이거 잘못했음 이러면서 엄청 막 대놓고 비판하거든요. 근데 그럴 때 그걸 또 되게 넓은 마음으로 되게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아 이건 내가 좀 잘못했구나, 내지는 아, 이건 좀 이런 식으로 디벨롭하는 게 좋구나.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 좋아. 팀원으로 제일 좋은 사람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 전 무조건 그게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비판을 받아도 그걸 내가 개인적인 어떤 비난으로 생각하지 않고 뭔가 아, 이걸 내가 자양분으로 생각해서 더 올라가거든요. 근데 자존감이 좀 낮은 사람은 내가 뭐라고 얘기하면은 그거를 이렇게 가시가 막 이렇게 돋쳐가지고 고슴도치가 돼서 가시를 막 쏴요, 저한테. 그러면 서로 너무 피곤해. 불필요한 데다가 막 관계 때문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게 되니까 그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소통이 좀 되게 하는 게 나는 좀 어려웠었어요. 막 개발 쪽이랑. 근데 회사가 커지면은 맨 처음에는 저희가 창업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저, 그리고 기획자, 그리고 디자이너, 검수, 코비즈니스 이렇게 4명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회사가 커지면은 각 팀들이 이렇게 좀 세분화가 돼요. 광고팀 생기고 검수팀, 뭐 디자인팀, 뭐 프로덕트팀 이런 식으로 막 생기는데, 프로덕트 팀하고 얘기하는 게 조금 어려웠어. 저는 개발 쪽에 항상 D인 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개발자가 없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썰들은 또 그 다음 하나, 다다음 하나 <laughs> 여러 가지 개발팀하고 뭔가 말하는 게 좀 어려운 거예요. 제대로 뭔가 문서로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 아직 20 몇 명밖에 안 되는데 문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또 이게 너무 비효율적이잖아. 티키타카가 좀 돼야 되는데 괜히 이거 얘기했다가 막 개발 막 치고 있는데 중간에 막 얘기 들어오면 집중 딱 깨지고 막 이러니까 좀 되게 짜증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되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이제 개발팀하고 되게 쉽게 막 얘기하게 됐고, 그 중에 한 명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그 프로그 가왕의 유니콘님. <laughs> 되게 터놓고 얘기하는 게 좀 어렵지가 않고 서로 약간 모르는 분야지만 좀 알려고 이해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는 그런 문화가 우리 회사 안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통이 조금 편해지니까 확실히 일하는데 시너지도 빨리 나고, 개발이라고 하면은 서비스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으면 또 개발이 또 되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개발하신 분들은 로직을 어떻게 짜냐, 아키텍처를 어떻게 설계하냐 이런 쪽에 되게 많이 몰입하고 계시고, 서비스 자체에 대한 이해도는 떨어질 수 있어요. 우리처럼 특이한 P2P가 아니라 사실 P2C2P잖아. <laughs> 개인과 개인의 거래를 우리가 이어주는데 그 사이에 우리가 껴있잖아, 프로그가. 그럴 때는 이런 서비스가 좀 되게 특이한 서비스인데 우리 개발자님들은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보다는 이거를 어떻게 놓을 거냐, 이번에 쿠폰 어떻게 개발할 건지, 이 메뉴는 어떻게 개발해서 어떻게 사용감을 좋게 만들 건지 마이크로하게 몰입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얘기를 할 때 일반 뭐 기획자나 광고팀이나 아니면은 저희 물류팀이 바라보는 시각하고 좀 다를 수가 있었어. 지금까지 쭉 그래왔는데 그 관점 차이를 좀 이해를 못했어서 조금 갈등이 예전엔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걸 내가 좀 되게 반성하는 부분인데, 근데 지금은 서로 달리 보고 있는 걸 좀 되게 많이 이해하고 있고 관점 차이를 이해한 다음에 소통하다 보니까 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소통 툴을 좀 잘 챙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은 슬랙이라는 그 협업 툴이 있어요. 그걸로 이제 소통 체계 바뀌면서 슬랙이랑 연동되는 그 또 문서 툴이 되게 많아요. 뭐 컨플루언스라던가 지라라던가 아니면 저희 그 광고팀이 쓰고 있는 노션 이런 식으로 툴을 조금 굉장히 다양하게 팀들마다 맞는 툴을 쓰면서 그렇게 소통 체계를 좀 계속 디벨롭을 하고 있어. 이걸로 딱 하고 끝이 아니라 안 맞으면 또 바꾸고 또 바꾸고 이랬던 것 같아.
나 스타트업 만들 건데 너 내 팀 들어올래? 라고 할 때 아마 거의 98%의 확률로 퇴짜를 맞으실 거예요. 왜냐면 그분들이 네 팀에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laughs> 왜냐면 그분들은 뭐 대기업을 갈 생각에 막 지금 꿈에 부풀어 있지, 네가 주는 푼돈을 <laughs> 받고 막 되게 존버탈 생각은 전혀 없거든요. 제 남동생한테 너 누나 회사 들어올래? 이럴 때 제 남동생이 진짜 아직까지 기억나. 진짜 2초도 안 걸렸어요. 싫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랬더니 싫어. 같이 일하면 불편해 이러더라고요. 그랬던 그가 <laughs> 저희 회사 지금 프로덕트를 맡고 있는데 굉장히 저는 똑똑한 친구 이래서 같이 일하길 나는 바랬지만 그 친구는 거꾸로 저랑 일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걸로 성공할지 안 할지 걔는 전혀 모르고 날 믿고 싶지 않은 거지. 뭘 보고 믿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여러분들은, 대표님들은 믿음을 좀 주셔야 돼요. 내가 이거를 성공시키면 어떻게 보상을 할 건지. 보상에 대한 프로세스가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굉장히 구체적이었고 그 구체적인 어떤 안을 가지고 만났고 지금도 그런 안들을 굉장히 자주 얘기하는 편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신뢰가 있으면은 팀에 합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저의 이런 모든 사기에 속아서 <laughs> 들어오게 되신, 제 말빨에 속아서 들어오게 되신 분이 이제 저희 그 해리가 처음에 다 합류하고 코비님 또 저한테 속고, 한 명이 속으니까 줄줄이 땅콩을 계속 속습니다. 아, 농담이고 잘 될 거라고 또 믿음이 있고 이러니까 어떤 팀이 좀 빌딩이 처음에 한 두세 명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 팀부터는 약간 기하급수적으로 빨리빨리 빌딩이 잘 돼요. 왜냐면 그 시너지가 또 팀 안에서 나오는 게 또 있기 때문에. 다음은 정부 사업 잘 따는 팁 이런 거 드릴까요? 저희가 예비 창업 패키지도 됐고 초기 창업 패키지도 됐고 정부 지원금을 그렇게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2018년에 됐고 2020년에 됐었는데 정부 사업 지원금을 좀 잘 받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아니면 다음 화에는 여러분이 어떤 내용을, 어떤 팁을 달라 댓글 남겨주시면 그걸 보고 반영하든지 말든지 그건 내 맘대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안녕! 화이팅!